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뉴욕타임즈는 시월 삼십일 경제면에 우크라이나 분쟁 이후 러시아의 대외 무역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여주는 도표 한 장을 게시했습니다. 도표에서 오렌지색은 러시아와 교역을 줄인 국가, 보라색은 러시아와 교역을 늘린 국가입니다. 화살표의 두께는 늘고 준 절대 총액입니다. 러시아와 교역 절대 총액이 가장 늘어난 국가는 역시 중공입니다. 그리고 늘어난 비율을 보면 인도가 삼백십 퍼센트, 터키가 백구십팔 퍼센트, 브라질이 백육 퍼센트, 중공이 육십사 퍼센트, 벨기에가 팔십일 퍼센트, 스페인이 오십칠 퍼센트, 일본이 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이 가운데 인도, 터키, 중공, 브라질의 괄목한 성장이 주목됩니다. 또 유럽의 중심으로 나토와 이유 본부가 있는 벨기에, 그리고 스페인, 네덜란드도 대러 제재에 적극 동참한 것 같지만 사실은 교역이 오히려 늘었습니다. 또 주목할 만한 점은 지 세븐의 일원으로 러시아와 영토 분쟁을 빚으면서 날을 세우고 있는 일본조차도 대러 교역이 십삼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일본은 에너지에 있어서만큼은 러시아를 놓지 않고 있습니다. 대조적으로 대러 교역이 준 쪽을 보면 절대 총액에 있어서는 미국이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로 선두였습니다. 그러나 교역 감소 비율을 보면 미국과 함께 대러 제재에 가장 적극적인 영국이 마이너스 칠십구 퍼센트, 다음이 스웨덴 마이너스 칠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독일도 비즈니스 철수 등으로 인해 절대 감소 액수는 많았지만 비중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대러 교역 감소폭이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동북아시아에서 일본이 플러스 십삼 퍼센트인데 한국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라는 게 주목됩니다. 이 도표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대러 교역액 평균치와 올해 수치를 비교한 겁니다. 뉴욕타임즈는 이천이십 년 러시아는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 의약품, 컴퓨터 등 전 세계에서 이천이백억 달러어치의 제품을 중공, 독일, 한국 등에서 구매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러시아와 유럽 간의 오랜 경제관계가 느슨해지고 상품의 흐름이 다른 나라로 이동함에 따라 새로운 동맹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분쟁은 언젠가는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국제질서가 태동하는 것은 불보듯 뻔합니다. 교토 삼굴이란 말이 있습니다. 약은 토끼는 굴을 세 개를 판다는 것인데 여러 나라들이 러시아와 현재 대립 중이지만 뒤로는 미래 대비해 실속을 챙기고 있습니다. 이 도표를 보면 한국은 나토 정식 회원국도 아닌데 나토보다 더 러시아와 대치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국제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우물 안에서 러시아에 대해 엉뚱하게도 멸공을 외치고 있는 한국인의 mentality를 보여주고 있는 듯합니다. 도표에서 열거된 국가 가운데 러시아를 공산국가로 보고 멸공이니 뭐니 하는 나라는 한국 말고는 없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편 전선에서 러시아군은 여러 지역에서 우크라이나군의 공세를 계속 격퇴하며 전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육일 이고르 코나셴코프 러시아군 대변인은 크라스니 리만 지역에서 항공우주군이 백 명의 우크라이나군과 외국 용병을 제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외국 용병은 미국, 영국, 폴란드 국적입니다. 특수군사작전에서 러시아군은 사실 나토 용병과 싸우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 해병정보분석관 스콧 리터에 따르면 폴란드의 경우 이미 일만에서 사만 병력을 우크라이나에 보내 러시아군과 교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크라스니 리만 외에 러시아군은 크라스노 아르메이스크에서 하이마스 로켓 백이십 발과 스메르치 로켓 이백오십 발이 보관된 우크라이나군 병기고를 파괴했습니다. 또 루간스크와 도네츠크 정착지로 공격해오는 우크라이나의 두 개 대대를 섬멸하고 두 대의 전차와 네 대의 장갑차, 그라드 다연장 로켓, 자주포 등 열네 대의 장비를 파괴했습니다. 또 돈바스 민병대는 러시아 군과의 합동작전에서 우크라이나군 자주포 투 에스 원 그보즈디카, 그라드 다연장 로켓, 티 칠십이 비 전차 두 대, 장갑차 세 대, 특수차량 열다섯 대를 파괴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러시아 민족 단합의 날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서 나타난 나치 정권과의 대결은 불가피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는 네오나치가 없다고 키예프 정권과 서구 미디어들은 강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제루살렘 포스트의 기자가 우크라이나 병사의 백팩에 나치 문양이 장식되어 있는 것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즈비카 클라인 기자는 키예프행 열차에 타고 있는 우크라이나 병사의 사진을 소셜 미디어에 게재했습니다. 그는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에는 나치가 없다고 하는데 이 병사에서 나타난 현상이 유행하는 추세가 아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네오나치의 색은 많이 희석됐다. 네오나치 운운은 러시아의 선전공사라는 말들을 서구 미디어들이 하는데 이는 눈 가리고 아웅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럽에서는 반나토, 반이유 시위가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멋대로 우크라이나를 지원한다고 경제를 나락으로 빠뜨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유는 이미 우크라이나를 재건한다면서 예산까지 책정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역내 국민들의 반발을 우려해 정확한 금액은 비밀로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앞으로 존재할지도 모르는 마당에 예산까지 정해놓고 금액은 지들만 알고 있습니다.
보렐 이유 외교수장은 브라셀이 이백이십억 유로를 책정했다면서 여기에는 키예프에 대한 군사 지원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와 우어줄라 폰데어 라이엔 이유 집행위원장은 신문기사를 인용해 이유 회원국들이 키예프를 위해 삼백오십억 유로를 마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냥 지들이 말하면 그만인 것을 신문기사를 인용하면서 유체이탈 화법을 쓰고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를 퍼주기로 했는지는 미국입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출신의 캘리포니아 대학 경제학자인 유리 고로드니첸코는 재건 금액이 이천억 달러 또는 오천억 달러, 많게는 일조 달러에 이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 재건 비용을 근거로 계산하면 그렇다는 건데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 유럽 각국의 국민들이 높은 에너지 비용과 인플레이션으로 고통이 극심한 마당에 이유에 하는 짓이 매우 해괴합니다. 우크라이나에 퍼줄 궁리만 하면서도 국민들에게 돌을 맞을까 두려워 금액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가 베이징을 방문해 이례적으로 타이완 문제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독일 총리로서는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는 독일이 하나의 중국 정책을 지지한다면서 누구도 해협의 스테터스 쿼를 바꾸려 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숄츠가 비즈니스 때문에 방중한 자리에서 하나의 중국 원칙을 지지한다면서 타이완을 언급한 게 의미심장합니다. 앞으로 잘 지내자고 방문한 자리에서 스테터스 쿼가 바뀌면 안 된다고 한 것을 두고 중공에 대해 무력 침공 가능성을 경고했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오히려 나토를 아태 지역으로 확장하지 말라고 간접적으로 호소한 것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이는 녹색당 출신 외교부장 아날레나 베어복과는 정반대입니다. 베어복은 중공에 대해 해협의 긴장을 고조시키지 말라고 경고하면서 충돌이 발생할 경우 독일은 타이완을 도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큰 나라가 작은 이웃에 대해 무력을 행사하면 안 된다면서 직접적으로 중공을 거론했습니다. 미국의 레토릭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